안녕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 가성비 제품을 소개해드리는 모두의 알리입니다. 알리 칠월 여름아 부탁해 세일이 십사일부터 이십일까지 진행됩니다. 쿠폰 결제 할인 확인하세요. 한번쯤 가지고 싶은 생각이 드는 제품 열 가지를 준비해보았습니다. 일. 샤오미 미지아 헤어드라이어. 첫 번째 소개할 제품은 샤오미 미지아 헤어드라이어입니다. 십만 알피엠의 모터로 작동하여 강력한 바람을 제공합니다. 디자인은 심플하고 깔끔하여 매우 세련된 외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제품들이 다이슨을 모방하는 디자인을 채택하는 반면 이 제품은 버튼 구조는 비슷하지만 전체적인 디자인은 더욱 깔끔하고 심플합니다. 샤오미 미지아 헤어드라이어는 바람의 품질이 뛰어나서 인기를 끌고 있는 모델입니다. 샤오미 제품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이쁘고 성능도 괜찮은 듯 싶습니다. 이. 블루인쇼어. 루어 낚시 좋아하시나요? 루어대로 유명한 닉스인슈어 제품을 모방한 듯한 제품인 블루인슈어입니다. 가격이 닉스인슈어의 절반도 안되지만 성능은 꽤 쓸만한 루어대입니다. 방파제 낚시나 우럭, 루어, 배스 낚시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섹션 스피닝 로드 설계로 휴대와 보관이 편리합니다. 낚시대 느낌 자체는 닉스인슈어와 거의 흡사합니다. 루어 낚시 초보분들은 낚시대에 너무 많은 돈을 들이지 마시고 저렴한 낚시대로 차근차근 실력을 쌓아가세요. 칠백팔십이 대, 팔백육십이 대, 구백이 대 이렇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긴 낚시대가 비거리는 많이 나오지만 낚시대는 휴대하기 편한 크기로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삼. 레트로이드 포켓 사 프로. 십육 비트 게임기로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안드로이드 기반의 게임기이고요. 사 점 칠 인치 아이피에스 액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디멘시티 천백 씨피유 장착되어 있고요. 팔 기가 램 백이십팔 기가 스토리지로 되어 있습니다. 배터리는 오천 밀리암페어시 장착되어 있습니다. 와이파이 블루투스 장착되어 있고요. 안드로이드 게임과 다양한 레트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가벼운 레트로 게임 피에스피 이상의 게임을 즐기고자 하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듯 하네요. 쿠폰 적용 가격이 관부가세 기준인 백오십 불 아래로 나오면 좋을 듯 싶은데 어떻게 나올지 잘 모르겠네요. 사. 앵커 사운드코어 모션 삼십 와트 블루투스 스피커. 이 제품은 해외에서 특히 인지도가 높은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빵빵한 저음과 높은 출력으로 인한 타격감 좋은 베이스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두 대를 동시에 페어링하면 스테레오로 음악을 들을 수 있어 영화나 클래식 음악을 감상할 때 좋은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지속시간도 최대 십이 시간으로 길고 아이피엑스 칠 등급의 방수 기능도 있어 야외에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앵커의 전용 앱에서 이큐 조절 등 다양한 기능을 활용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죠. 품질과 기능이 뛰어나 좋은 스피커 원하시는 분들은 관심 가져볼만 한 듯하네요. 오. 샤오미 타이어 공기압 펌프 이. 유명한 제품이죠. 샤오미 타이어 공기압 펌프입니다. 최신 제품임에도 가격이 착하네요. 바람을 넣을 수 있는 대부분의 곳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자동차 공기압용으로 인기가 많죠. 갑작스럽게 타이어 바람 빠지는 경험 한두 번 해보셨을 겁니다. 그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무선이라서 나름 편하게 공기압 주입을 할 수 있습니다. 타이어에 맞는 수치 입력하시면 알아서 딱 맞게 타이어 공기압 주입됩니다. 자동차나 자전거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육. 애니큐빅 코브라 삼 콤보. 얼마 전에 나온 코브라 삼 콤보입니다. 요즘 고속 프린터들이 인기가 많은데요. 뱀부랩을 시작으로 크리얼리티, 애니큐빅 등 다양한 회사에서 좋은 프린터를 계속 내놓고 있네요. 이 제품은 고속 쓰리디 프린터 중에 가성비만 보면 꽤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고속 프린터에 멀티 칼라까지 가능하면서 가격 또한 착합니다. 베드 사이즈는 이백오십, 이백오십, 이백육십이며 오픈형 프린터입니다. 필라 건조기는 같이 구매도 가능하고 따로 구매도 가능합니다. 최대 속도는 요즘 고속 프린터 육백 밀리미터 per sec인데요. 이건 형식상 최대 속도고요. 보통 삼백 밀리미터 per sec로 출력하시면 무난히 출력된다고 봅니다. 코브라 시리즈 나름 가격 대비 성능이 괜찮은 듯 싶네요. 물론 관부가세 십 퍼센트는 생각하셔야 합니다. 칠. 로제코 애완동물 장난감. 작고 귀여운 애완동물 장난감입니다. 세 가지 속도 모드를 갖추고 있어 단순히 굴러가는 것을 넘어 진동하고 폴짝폴짝 뛰어다닙니다. 반려동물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활발한 놀이를 유도합니다. 견고한 실리콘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유에스비 충전이 가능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엘이디 표시 등을 통해 작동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으며 움직임 감지 기능으로 반려동물이 다가갈 때 자동으로 작동하여 더욱 흥미진진한 놀이를 제공합니다. 아파트나 다세대 주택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층간소음 문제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팔. 스위스 밀리터리 배낭. 이 제품은 가성비가 뛰어난 스위스 밀리터리 배낭입니다. 각진 사각 형태의 디자인으로 수납 효율을 극대화했으며 방수 기능이 있는 외부 소재를 사용해 내용물의 침투를 방지합니다. 내부와 외부에 배치된 다수의 포켓은 노트북이나 작은 보조 배터리 같은 물품들을 안정적으로 고정하며 보관할 수 있게 해줍니다. 측면의 확장 지퍼를 사용하면 추가적인 수납 공간을 확보할 수 있어 더 많은 짐을 편리하게 넣을 수 있습니다. 백팩의 착용 부분은 전체적으로 통풍이 잘 되는 메쉬 소재로 제작되어 더운 여름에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측면에 위치한 유에스비 에이 포트를 통해 내부의 보조 배터리에 연결하여 외부 전자기기를 충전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합니다. 구. 피쿤 에프 육 무선 헤드폰. 높은 가성비를 자랑하는 프리미엄급 무선 헤드폰 피쿤 에프 육입니다. 이 제품은 경쾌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부드러운 이어패드를 갖추고 있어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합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효과적인 active noise canceling, 쓰리디 오디오, high resolution 오디오 지원 등이 있습니다. 음질 면에서는 풍부한 베이스와 선명한 고음을 자랑하며 넓은 음장감을 구현합니다. 또한 세부적인 이큐 조정이 가능해 개인의 취향에 맞게 사운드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수명은 최대 백이십 시간으로 매우 우수하며 블루투스 오 점 삼을 지원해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합니다. 가성비는 괜찮은 듯 싶네요. 십. 베이스어스 데스크탑 고속 충전기. 본체 부피가 작은 베어스어스 데스크탑 충전기입니다. 최대 육십 와트를 지원하며 두 개의 C타입 포트와 두 개의 A타입 포트로 구성되어 있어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A타입 포트 하나는 저속 충전만 가능하여 고속 충전을 피해야 하는 전자기기 충전에 매우 유용합니다. 충전기 본체에 콘센트가 달려있지 않고 일 점 오 미터 길이의 파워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어 데스크탑 위에 깔끔하게 배치할 수 있습니다.
한국형 케이알 플러그 타입이 제공되며 백 와트 초고속 충전 케이블도 세트로 증정되어 편리합니다. 컴팩트한 크기와 뛰어난 성능으로 많은 사용자들의 사랑을 받은 제품입니다. 알리 제품들 구입하시 전에 상품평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의 설명과 댓글 더보기 누르면 나오는 해당 링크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